눈을 뜨니 추석이다. 동생 차를 타고 할머니 집에 갔다. 할머니는 식물을 좋아해 마당을 정글로 만드셨다.
어? 내 옷 좀 사도.
옷이 많은 동생에게 옷 좀 사달라고 했다. 할아버지의 훈화 말씀도 들었다.
제일 중요한 것은 건강이라. 내가 이번에 아파 보니까 더욱 느끼는데 건강은 남이 주는 게 아니고 자신이 항상 건강관리를 잘해서 자신도 편하고 가정에 누를 끼치지 않도록 내 몸이 내 몸 아니라는 걸 항상 명심하고 항상 꿈을 가지고 목표를 정해서 노력해야 돼. 연구하고 공부하고 훌륭한 기인, 훌륭한 사람으로서 이 나라에 공헌할 수 있는 사람이 되주기를 간곡히 부탁합니다.
원래 할머니 개 같다. 원래 엄청 많네.
요리하신 전의 양과 종류가 엄청 많다.
어, 그치. 우와. 또 종류를 설명해 주세요.
오징어 튀김, 고구마 튀김, 영감튀김, 지포튀김, 육전, 동그랑땡.
갈비탕도 먹었다. 밥을 먹고 성묘를 위해 상주로 출발했다. 아이스크림도 먹었다.
노츠 되게 잘 어울리세요.
그렇지.
그런 스타일링.
엄마 소원은 얼마?
엄마 아빠가 주말 부부도 아닌 월말 부부를 선포했다. 귀여운 부부다.
아, 저 논뷰 진짜 좋아해요.
매년 오자.
아, 그건. <laughs> 그건 좀.
빨리 예쁘단 말 치세요. 예쁘단 말 치세요.
아, 아버님.
왜냐하면은
상주의 유명한 세 가지가 뭐라고요?
쌀, 빵, 비단할 때 그 뭐야 그거 그 그치 누에.
멋.
묘가 있는 산에 도착했는데 큰엄마가 밤을 줍줍하셨다.
와.
산을 타고 올라가 집안 족보 이야기를 들었다.
성공 휘 성함이
총 다섯 개의 묘를 둘러봤다.
계곡 물 한 잔 줄까? 아니야?
이제 팔 년 남았나?
월말 부부하기 팔 년.
좀 안 땡길 수 없나?
유유.
니 나중에 내 결혼하면 반주나 좀 해도.
<laughs> 어! 뷔페 맛있는 대로 해요.
맞을 뜻이라고 이게.
작은 할아버지 집에서 또 밥을 먹었다.
진짜 맛있네요.
포도 농사를 하시는데 올해는 비가 많이 와서 농사가 잘 안 됐다고 하셨다. 벽에 걸려있는 글귀를 설명해 주시는데 이해는 잘 못했지만 멋있는 말 같았다.
멋있는 말이. 저 방앗간 공장.
얘는 고추 빻는 데고.
우와.
아, 고춧가루 냄새가 난다. 다들 얼굴이 피곤하다.
난 하나도 안 피곤한데.
먼 친척의 고양이도 보고 동네 할머니와 인사를 했다.
아들, 딸이라?
어.
아이고, 만에 아들, 딸이.
두 시간을 달려 집에 도착해 또 밥을 먹었다.
아휴, 뒤다 뒤어.
한우와 동생이 만든 쌈장을 먹었다.
먹어야 될 것 같아.
부드러워 입에서 바로 녹았다.
진짜 부드러워.
부모님과 인사하고 처가댁을 갔다. 늦은 장인어른의 생신 파티를 했다.
합니다. 사랑하는 장인어른.
장인어른과 장모님이 너무 행복해하셨다.
선물 순서가 있어.
자, 첫 번째 선물은 입니다.
네? 야, 이건 뭐?
저는
두 번째 선물은 짜잔. 안 된대. 세 번째 선물.
보자 보자 보자.
세 번째 선물.
가장 중요한 선물.
바닥에 돈을 깔 거야. 아빠 못 담으면 나머지는 엄마 거. 여기 그릇에 받쳐주세요.
어, 시작! 오! 땡땡땡! 얼마인지 한번 이제 아유, 아, 축하드립니다.
생일 파티를 끝내고 네 번째 식사를 했다.
되게 많이 해서 촉촉하고 육아가.
내가 온다고 이 뭐 이래.
어, 처음으로 내가 한번 시켜봤어 육아를.
이거 은현이.
많이 시켰어?
네, 오늘, 오늘 하루 종일
먹었어?
결혼식을 말했어요 잔다 했거든.
잡채 좀 줘?
음.
내 직장 이런 거 아예 없고 말했어 하루 종일 잔치인데 잡채 최고 인기있어.
이건 고기전이다. 한번 먹어봐. 요거는 매콤하다. 먹으면. 응. 잡채 좀 더 줄까? 밥 비벼줄까?
어? 응.
음.
케이크와 유과도 먹었다. 진짜 만 칼로리를 먹은 것 같다. 하루가 길면서 짧았다.
오늘 하루 어땠습니까?
너무 행복했어.
그럼 안녕.